장태훈 씨, 정확하게 하시는 일이 뭐죠?
먼저 잘못했습니다 하고 말을 시작하시든가. 왜 갑자기 그 깡패한테 내 카지노 지분 절반을 넘겨야 한다는 겁니까? 조원근 씨기가.
인사는 해야지. 젊은 친구가 이렇게 흥분 많이 해서 어디였을까? 이 친구 파이팅 넘치는 게 마음에 드네. 누가 만들었건 그걸 내가 샀고 이젠 내 거야. 이게 나로서 너한테 젠틀하게 제안하는 거야.
자, 그럼 지금부터 편안하고 솔직하게 대화해보죠. 장태영 씨, 살인을 해보셨다고 하셨죠?
내가 겁나지 않으십니까?
겁내야 합니까? 다시 장태영 씨 얘기로 넘어가 보죠. 그를 처음 봤을 땐 어땠어? 두려웠나?
장태영 환자 차트 가지고 왔는데요.
송유아 씨? 장태영 환자 재활운동 맡은 기간이 얼마나 되죠?
반년 좀 넘었습니다.
저기요. 시에스타 카지노. 저희 브이아이피 고객께서 굉장히 관심 있어 하시는데 원하는 만큼 지불하실 수 있다면 제가 이 나라에서 못하는 것은 없어요.